우리가 인생의 암울한 시대를 지나며 믿음을 회복하려면 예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여기에 강조점을 두 군데 두었는데 예수님만을 그리고 온전히 신뢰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만을, Only Jesus. <laughs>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제 제자들이 간질병 걸린 어린아이를, 어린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예수님의 그 제자들의 기도가 실패했습니다. 왜 실패했을까요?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여기서 제자들은, 어, 기도를 했지만 충분하게 기도하지 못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그 제자들의 그 기도 내, 내용에 대해서 제자들이 그 간질병 걸린 어린아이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 이벤트를 우리가, 아, 주의 깊게 살펴보면은 우리 인생에서 어떻게, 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충분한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충분한, 아, 충분한 기도는 무엇이고 충분하지 못한 기도는 무엇인가? 여기 보면 이제 분명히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제자들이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손을 얹고, 어, 기도했고, 어, 계속해서 그런 행동을 했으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이렇게 소리를 질렀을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이 나타나지 않은 거예요. 자, 왜 그랬을까? 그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자들이 그 순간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과거의 경험을 의지했다는 거죠. 또 과거의 그 성공 사례를 의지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데 <laughs> 예수의 이름에 힘을 얻어서, 어, 병고침을 받고 기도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에, 인간이기 때문에 어, 지난번에 그렇게 했는데 이 과거의 경험이 있단 말이에요. 과거의 경험, 과거의 경험이라든가 그때 일어났던 그 성공 사례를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이제 그 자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두 명씩, 어, 짝을 지어서 전도하라고 내보냅니다. 그런데 전도하러 가는 도중에 그들이 효율적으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도록 그들에게 권능을 주어서, 어, 파송하게 됩니다. 병 고치는 권능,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능을, 어, 주셨습니다. 또 사람을 만날 때 복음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어서 제자들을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전도하러 나갔는데 나가다가 병자를 만납니다. 기도해 보니까 낫는 거예요, 병자가. 야, 이거 참 신기하구나. 정신적으로 억압당한 괴로운 사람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어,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laughs> 그러니까 악령이 쫓겨나고, 어, 그들의 영혼이 자유함을 얻는 그런, 어, 기적을 체험합니다. 야, 이거 참 너무 재밌네. 신나, 신나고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전도를 나갔다 와서 이제 보고회를 갔는데 예수님 앞에 보고를 합니다. 예수님, 선생님 굉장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명령을 하니까 귀신들이 벌벌벌벌 떨면서 항복을 했습니다. 과거에 성공한 일이 있었죠. 그 성공은 과거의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제자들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과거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런 방법을 하면 되겠지 하고 기도했는데, 기도를 했는데 과거의 성공에 의지한 것이 실패의 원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인간적으로 과거에 성공했던 사실은 기억하면서 제자들의 이 성공의 원인은 망각했다는 거죠. 제자들이 과거에 성공했던 사실은 기억했는데 성공의 원인이 뭐냐, 이거를 망각했다는 것입니다. 성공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그건 예수님이죠. 기도의 형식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중요한 것이지, 예수님이 성공의 원인이 되었던 것이지 기도의 형식이 아닙니다. 기도가 중요하지만 에, 기도의 그 형식 자체가 그 사람을 또 이웃을 돕게 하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능력이 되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어, 성공했으니까, 야, 이거 성, 한번 성공했으니까 그때 그 노하우만 있으면 되지. 그 축적된 자기 경험, 과거에 통했던 자기의 기술이 오늘도 통하리라고 제자들이 생각을 한 것입니다. 기술은 힘이 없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경건의 겉모습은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경건의 내용이 중요한 거죠. 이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한 것이 결정적으로 제자들의 실패의 원인이었다. 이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아이 아버지와 거기에서 구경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믿음이 없는 자들이여. 그들은 이 아이가 병 낫는, 또 치료받는 기적은 구경하기를 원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인격적인 신뢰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그 인간관계에서도 그런 경험이 많죠. 그 사람에 대한 진정한 그 인격적인 신뢰라든가, 아, 인격, 인격적인 그 대화가 아니라 그 짤, 아, 잠깐의 그 재미라 그럴까요? 잠깐의 그 흥미, 또 남으로부터 칭찬받는 거, 이런 게 좋아서 사람 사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어, 나와서 예수님의 그 기적, 예수님이 기적 베푸시는 거, 이런 깜짝쇼 같은 거, 이런 거를 구경하기는 원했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에 대한 인격적인 신뢰는 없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주목해서 볼 것이 하나 있는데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입니다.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이거는 그 사람들, 어, 군중들을 향해서 했던 말씀이고 제자들을 향해서는 어, 너희 믿음이 적은 연고니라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는 믿음이 없다고 하지 않고 믿음이 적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은 건 사실이죠. 어, 믿었지만 그 순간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한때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당당히 승리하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주일 예배 꼬박꼬박 참석하고, 어, 교회 봉사 열심히 하고 수예배도 참석하고 뭐 금요 철야기도회도 참석하고 교회 무슨 행사가 있으면 꼭 참석해서 여러 가지 일들도 하고, 어, 헌금도 하고, 어, 봉사도 하고 많은 일을 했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당당하게 <laughs> 멋지게 아주 그냥 신앙생활을 하면서 인정받는 그런 살, 에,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렇게, 에, 믿음의 승리를 했던 내가, 아, 오늘 다른 환경 속에서 전혀 믿지 않는 사람처럼 비틀거리고 방황하는 일은 없었습니까? 있었지요. <laughs> 그런 일이 많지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신앙인의 불신앙이다 이런 표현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느 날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가다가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때 풍랑이 일어나요. 풍랑이 일어나서, 어, 막 당황하면서 막 놀랬는데 그들 옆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들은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 안에 있는 신성의 거룩한 전능성을 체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에 풍랑이 막 부닥치니까 배가 막, 어, 휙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파도가 치고 그러니까 제자들이, 제자들이 불안해하기 시작한 거죠. 당황하고. 그래서 막 예수님을 깨워가지고 예수님 주여 우리가 죽게, 죽게 되었나이다. 아, 이렇게 막 부르짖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제자들에게, 어, 무슨 말씀을 하셨나요? 누가복음 팔 장 이십오 절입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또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다고 얘기한 거 아니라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야, 과거에는 너희들이 나를 의지하고 신뢰했었는데 이 순간에는 이 막 파도가 치고 난리를 치니까 나를 의지하지 못하니 도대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는 거야? 이렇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꾸짖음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다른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을 잘 의지합니다. 그러나 오늘의 상황, 오늘의 아픔, 오늘의 고통, 오늘의 위기 앞에서는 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나요? 오늘 내 인생 앞에서, 어, 내 인생 앞에 부딪혀온 환난과 폭풍우를 뚫고 승리하기 위해서 오늘 다시 한번 겸손히 그리고 전적으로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믿음을 회복하고 참 믿음의 사람이 되는 놀라운 믿음을 간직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